급 스케줄. 야, 급 스케줄 왔다. 오케이, 급 스케줄 딱이다. 간다, let's go. 시리구 금카 도전. 자, 로시체격으로 터트린다. 급 스케줄. 여기에 나스리까지. 됐다, let's go. 얘 붙으면 개깔 깔끔. 자, 터주고 갑시다. 다 필요 없다. 시리구만 붙이면 된다. 좋고, 우리 와이프가 닭 부폰이라는데 몰라, 그런 거 없어. 부폰 약간 미흡한 점이 약간 보이더라. 역시 부폰은 월배를 써야 되나? 자, 사코 보내주고. 붙어도 상관없고 터져도 상관없다 너는. 그래, 내 계정이네. 역시 안되네. 급 스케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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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좋아 좋아 좋아. 아, 마지막에 붙어버리네. 재물 좀 더 하자. 좀만 재물 좀 더 하자. 이거 이번에 좀 붙여야겠다. 진짜 내 계정에 금카가 이렇게 안 붙는지 몰랐다. 나 꼭 붙여야겠다 이번에는. 내가 쓰고자 하는 선수다. 내 본캐도 좀 붙일 수 있다고 보여주자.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?
디나탈레가 십일 시즌인가 그럴 거예요. 이렇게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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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나 디나탈레 진짜 좋더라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시망. <coughs> 그렇지, 보내주고. 지렸고. 디우프 보내주고. 보내주고. 지렸고. 윙어로 좋아요, 윙어로. 약간 쏙쏙쏙 빠져나가요, 자유님. 어, 카사노는 공미, 뭐, 샘포, 이쪽이고, 그, 디나탈레가 이제, 어, 딱 좋아, 윙에. 가자! 금가 도전으로! 마조 금가 좋아, 어. 자, 추천 감사합니다. 두 방에. 제발. 세 방에. 붙이자, 이거라도. 이거라도 붙이자. 이렇게 싼 거라도 붙이자, 좀. 와, 내 거 비싼 거 안 붙었으니까. 자, 라스트 한 번 더! 돌려서! 빠세! 여러분들, 근데 제 계정은 진짜 안 되나봐요. 예. 저는 그 시청자분들 붙여주는 손인가 봅니다. 예. 이걸로 판결 났습니다. 시청자분들 붙여주는 손입니다, 저는.